시간이 흐르자 가끔씩 웃는 일도 생겼다.
아, 아, 봄이라 그런가 일하기가 싫어요. 추동 시즌에 사용할 매장 비주얼 컨셉도 잡아놔야 되는데. 아, 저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
나도 서른이 되는 해에 가까운 친구가 죽었어. 그때쯤이면 한 번씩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. 마흔이 넘으면 친구가 하나씩 아파. 수술했다고 전화도.
아유, 실장님 굉장히 냉정하게 말씀하신다.
그런가? 아직은 충격이 크겠지만 나이가 들면 그런 것도 다 살아가면서 겪어야 되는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거든. 너 그 실내에서 선글라스 좀 벗을 수 없니? 어? 내가 무지하게 답답하다.
아유, 왜요? 제 포인트인데.
포인트? 아니, 선글라스 끼면 더 색감이 더 잘 보여? 벗어.
예?
벗어.
어, 아, 나요.
글쎄, 벗으라니.
아, 이거 없으면 저 쓰러져요, 실장님.
차라리 쓰러져, 쓰러져.
아, 실장, 실장님!
어.
제가 베낄게요. 제가 베끼는 데는 선수가 라인데.
아, 벗겨.
아, 아, 아. 아.
벗어 빨리.
예.
뭐 하는 거야 정말? 응?
그만하고 가지.
아, 이거 외국인 투자자들한테 돌릴 문건인데요. 이것만 마저 하고 갈게요.
그런다고 주가가 올라가냐? 쉬엄쉬엄 해. 매일 야근하다가 몸 망가진다.
네, 여보세요?
어, 경수야, 너 오늘도 늦냐?
예. 먼저 주무세요.
오늘 경선이 생일인데 너 전화는 해줬어?
아, 맞다. 예, 전화 제가 할게요. 예. 어, 경선이? 오빠인데. 야, 오늘 생일 축하.
정상민입니다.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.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곧 연락드리겠습니다.
이거 내가 읽다만 책인데 언제 도서관에 반납 좀 해줄래?
김강석을 무지 좋아하고요. 언젠가 돈을 벌면 꼭 오토바이를 사고 싶어요.
비가 내렸어. 자욱하게 내려앉은 먼지 사이로 귓가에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
바보같이 이별 연습 같은 거 하지 말기.
하지 말기.
그대 음성 빗속으로
뒷모습 보이지 않기.
사라져 버려.
죽는 날까지 함께하기. 아니, 죽어서도 같이 하기.
흐르겠지 그리움으로. 때론 것처리겠지. 외로움으로
우리 다 친구잖아. 이렇게 너희 둘 다 같이 있으니까 다 너무 좋다.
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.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. 그대를 사랑했지만.